화이팅.
그 뭐지? 한조님도 오늘 온대요?
아, 한조님 피씨방 간다고 했는데.
음.
우리 한조님 과장님한테 뺏겼어.
어, 트레이서.
아, 그래.
까비. 우리 같이 다닐까요?
네.
네.
무섭다. 어, 왜 이렇게 맵이 무섭냐? 이 층에 있다, 이 층에.
따깁이 많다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우리 다 치리, 우리 다, 우리 다 힐돼.
트레 필이다.
트랩 필이야. 여기 들어가면 안 돼요, 이 층에. 따개비 엄청 많아요. 어, 뭐야?
어! 안 돼.
이거 바로 죽었어, 한 방에.
아, 안 돼. 안 돼.
에네르기파 한 방에 죽었어요. 괜찮아, 우리 에네르기파.
어딨어, 어딨어.
나이스.
어디 간 거야?
왼쪽에 소리 난다, 왼쪽에.
같이 가요. 여기 있다.
에네르기파 조심. 젠야타 에네르기파 조심.
오케이.
어, 디디디디디디디.
아, 근데 이게 조화 달아놔도 제가 점멸 쓰면 빠져가지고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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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아, 잠깐만, 저 줘.
안 돼! 아, 너무 싫어.
아.
아.
<laughs>
아, 진짜 웃겨.
아유, 진짜.
씩씩. 나 메르시 할 거야. 쟤네 트레 없고, 한조 없고, 젠야타 없고.
아, 나 에너지파 맞은 거 못 봤네. 자꾸 끔살당해요. 나 아까 갈래에 맞고.
그러니까, 아, 갈래도 진짜 열받는데.
진짜. 얻어 걸려.
가자.
아우, 너무 쓰다, 이거. 이 층을 먹어버리자, 우리 정글에 있으니까. 어때요?
튕겨내기 빠짐.
아, 필인데.
좋아요.
엄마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헉헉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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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어.
튕겨내기 빠짐, 튕겨내기 빠짐.
어, 터치도 걸렸다. 너. 야.
너, 너, oh yeah, nice, nice.
<laughs>
안 돼, 안 돼. 살렸어, 살렸어.
괜찮아, 괜찮아.
어, 튕겨내기, 튕겨내기.
이야, 잡아!
튕겨내기. <laughs>
아, 안 돼, 피해, 안 돼, 힐 안 돼, 힐 안 돼.
어, 필이에요. 그냥 죽여요. 제발, 두 대만 때려요. 딱총, 딱, 딱총, 딱총.
안 돼.
<laughs>
여러분, <laughs> 이거 이렇게 이러지 마요. 이러지 마요, 진짜.
아, 힐, 힐, 힐한다. 아.
이러지 마요.
화면 흔들고 있어.
어떡해. 어떡하지?
할 수 있어. 나이스! 어, 팔, 뭐야, 뭐야. 어, 죽었다, 죽었다.
아!
안 돼!
<laughs> 아, 진짜.
아, 너무 웃겨, 근데.
<laughs>